2023년 1월 24일 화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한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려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드디어 공생애의 본격적인 사역을 하시게 됩니다. 근데 그 본격적인 공생애의 사역은 마가복음과는 다르게 마태복음에는 세례를 받으시고 스스로가 겸손의 길을 걸어가시고 광야에서 시험당하시면서 영광과 권력을 휘두르는 그러한 메시아가 아니라 시험당하고 고난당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이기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시게 되는 겸손의 예수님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세례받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을 향하여서 세례 요한을 향하여 나아가여서 세례를 받고자 하게 되니 요한이 예수님의 정체를 알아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있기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텐데 당신이 어찌 내게로 오십니까? 라고 하면서 정말 예수님이 세례받는 것을 만류하고 그 예수님의 앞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낮추게 되는 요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한 말씀을 하시게 되니 요한이 이렇게 대답하게 되고 허락하게 되고 세례를 받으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한지라 그랬습니다. 의 그랬습니다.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표준 새번역도 번역이 비슷한데 공동 번역은 이렇게 풀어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과연 뭐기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어가는 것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보게 되면은 의라고 하는 단어가 벌써 등장하게 됩니다. 요셉을 향하여서 임신하게 되었던 자기의 약혼녀 마리아를 향하여 가만히 끊고자 하게 되었을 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의라고 하는 것을 율법과 언약의 그 율법대로 언약대로 사는 모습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해야 의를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게 된 것은 결국 율법의 완성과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오셨음을 이 마태복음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마태복음에는 의롭다라고 하는 말, 의라고 하는 말이 7번이나 나오게 되는데 무려 산상수훈의 가르침에 보게 되면은 5번이나 이렇게 반복하여서 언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거부하거나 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마태복음 5장 17절 이하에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말은 결국 예수님도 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례를 받으신 것이냐, 그 뜻이 아니라 율법의 가치에 그리고 율법의 뜻과 의미를 성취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거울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울 속에서 내 모습을 보게 되면 내 얼굴이 뭐가 잘못됐네, 머리가 흐트러졌네, 옷이 잘못됐네 라고 하면서 나의 잘못된 모습을 바라보게 되듯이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의 죄됨을 깨닫고 발견하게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죄를 깨닫고 자각하게 하면서 그리고 결단하게 되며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 그때 세례의 축복이 있는 것이죠. 죄를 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되고 성령의 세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와 영원토록 임재하여 주시는 임마누엘의 참 축복과 생명과 믿음의 확증을 바로 우리는 성령의 세례를 통하여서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성취를 인정하시고 완성하기 위하여서 세례를 받는 것이 합당하니라 라고 요한에게 요청하게 되니 요한이 그 뜻을 알고 바로 예수님을 향하여서 세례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시게 되었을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그 위에 임하셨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그러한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와 같은 은총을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진정으로 고백하고 회개하면서 우리를 향하여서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에게 정말 비둘기와 같이 평강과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요동치는 세상 가운데서 결코 요동함이 없는 그러한 담대함을 가지고서 세상에 살게 하는 것이 성령의 능력이고 성령의 역사인데 이 은혜를 누려야 할 것입니다. 근데 진정한 마음 가운데서 세례받는 자의 믿음과 고백을 가지고 나아갈 때일 것입니다. 아마도 유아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 나이가 들어서 결단하여서 세례를 받게 되고 혹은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어서 입교를 하게 되었을 때 입교라고 하는 것이 멤버십을 갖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내가 이제 만 16세, 18세가 되어서 성인이 되어서 이 신앙 공동체의 교회에 멤버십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지만은, 감리교회에서는 그 입교를 reconfirmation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되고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향하여서 다시 한번 재확증하는 예식이 바로 입교의 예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게 되었던 세례받았을 때의 그 후의 영광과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하고 구해야 될 텐데, 바로 그렇게 간절함과 간구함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자로 나올 때 누리는 복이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의 두 번째 공생애의 모습은 바로 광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사역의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제가 요새 신년 1월 1일서부터 광야에서 시험받는 예수님을 가지고서 지난주까지 그리고 다음 주까지 설교를 하려고 하게 되는데, 1절에 예수님께서 시험받는 그 목적과 의도를 분명하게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라고 말하게 됩니다. 신명기 8장에도 나와 있게 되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출애굽의 여정 가운데서 시험을 받고 연단을 받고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경험하게 되었던 그 장소는 바로 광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연단하는 것, 우리를 향하여서 시험하는 것, 그리고 그 시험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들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내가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 바로 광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과 마귀 사이 속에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광야 시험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시험과 유혹의 문제 앞에서도 동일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가사 그랬습니다. 성령과 마귀 사이, 그래서 신과 악마 사이라고 하는 헬무트 틸리케의 그 내용을, 책의 내용을 따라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문제, 존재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의 임재와 거룩함도 경험하게 되지만은 사단의 시험과 유혹 앞에서 낭망하기도 하고 좌절을 경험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광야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이 시험을 이기게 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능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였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고 충만할 때 능히 이기는 자로 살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예수님의 세 가지 시험을 세 가지 부류의 인생의 시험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상황 부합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몹시 굶주렸던데 이때에 빵이 있어야 되고 떡이 있어야 되고 빵과 떡을 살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삶 가운데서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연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 적절한 대답을 우리가 주기를 원합니다. 부모가 되어서 자식들을 향하여서, 목사가 되어서 교인들을 향하여서 그 어렵고 절절한 상황 가운데 부합할 만한 그러한 답이 되기를 우리가 원하죠. 예수님께서 이 상황 부합의 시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목 집중의 시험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성전에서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동네에 큰 산에 올라가서 큰 집에서 다운타운의 CN타워에서 뛰어내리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결국 종교적인 그리고 신앙적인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시험을 당하게 되는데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목이 집중되는 그러한 시험과 유혹을 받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한 번 기도하게 되면, 내가 한 방에 성도들의 병을 고치면 이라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도들 앞에서 이목이 집중되고 싶은 유혹과 시험이 예수님이 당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권력 확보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하 모든 만물을 보여주면서 나한테 경배하게 되면 내게 줄게, 한 번만 눈 질끈 감고 나에게 타협하고 양보하게 되면 내가 영광과 권력을 너에게 줄 것이야 라고 하면서 권력을 확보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정치가들이 수단 방법 가리지 아니하고 그렇게 야비함으로 나가는 그러한 모습들도 많이 지켜보게 됩니다.
결국 그것을 향하여서 정당하고 명분을 이렇게 만들어 보기도 하게 되지만은, 그러나 결국 그 가운데서 시험받는 자가 있고 상처받은 자들이 종종 등장하게 되는 것을 지켜보게 됩니다. 이 세 가지의 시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살이 살아가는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어려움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시험을 자기 자신을 꽉 채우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이겨내시게 되었던 예수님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11절과 12절은 분명한 차이가 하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고 갈릴리로 물러나가셨다가 그곳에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전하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자신 앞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꽉 채우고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영으로 꽉 채우고, 그리고 11절 말씀과 같이 천사들이 수종들게 되는 거룩한 것으로 채워지고 거룩한 환경 가운데 있게 되면서 그때서 비로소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하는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고 증거하셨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광야에서 시험당하는 이유가 여기 있고, 우리가 광야에서 시험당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비움이 아닌 것입니다. 채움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비움의 종교가 아니라 채움의 종교이고 충만함의 종교입니다. 말씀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하나님으로 충만할 때 그 충만함이 흘러 넘쳐서 다른 사람들 가운데 스며들게 하는 것이 충만의 진리요 충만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말씀으로, 그리고 천사들로 가득 채워가시게 되었던 예수님께서 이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종종 우리의 삶 가운데서 광야의 시험들, 상함을 잘 모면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시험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집중하고 이목을 받기를 원하는 시험들, 그리고 또한 힘이 있어야지, 돈이 있어야지, 능력이 있어야지 영광된 모습으로 살아가지라고 하는 그 시험 앞에서 그 모든 것들보다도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채워가야지, 성령으로 나를 채워가야지, 예수의 은혜로 나를 채워가야 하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을 깨우시고 불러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면서 또한 본격적인 그러한 사역을 시작하시게 되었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주어진 모든 삶과 사역들을 감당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게 되었을 때 지나가야 하는 삶의 통과 의례가 하나의 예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새롭게 다짐하고 각오하며 새로운 믿음의 결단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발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종종 우리가 광야에 몰리는 것처럼 삶을 경험하기도 하고 나락 가운데 떨어지는 것처럼 경험하기도 하게 되지만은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가운데 마귀의 시험도 함께 기다리고 있는 것을 기억하며 누구 편에 속한 자가 될 것인가, 그것을 깨닫고 결단할 줄 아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셨듯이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유혹하게 되었던 사단에 대하여서 또 하나님에 대하여서 단호하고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서 이겨내듯이 어떠하든지 주의 영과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로 충만한 자가 되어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고 우리 가운데 채워진 하나님의 가득한 역사 가운데서 전하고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마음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며 기도합니다. 겸손히 주님의 은총을 구하며 예수님이 가고자 하게 되었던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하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힘주시고 은혜 주시는 주님의 영이 생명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임마누엘로 함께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